미안하다 민수야.
아니야. 저 뒤로 넘어간 놈들 본다고 갔는데 저게 쟤네들이 또 절로 오네.
하나 기절.
샷건?
사망 사망. 어 씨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어 제세동기. 아, 내 거 확인한 거구나.
어, 그래 됐어.
큰일 날 뻔했네. 미안.
살아나라 김민수. 아, 박민수.
네? 김민수요?
박민수.
김민수는 누구죠?
성희롱, 성희롱.
씨.
성희롱.
어, 뭐야 뭐야.
위에!
아까 차 넘어갔던 애들.
아 씨발. 저 혹시 뒤에
기절! 살려봐!
터치해야 돼.
먹고 죽이교.
200방에. 아유씨.
어어.
아래쪽 나무 뒤에 있어. 이거 시계 너 되겠냐?
아, 안된다 씨. 아.
오, 뭐야, 이거!
어.
아, 깜놀이야, 씨.
오, 씨발년아.
졸라 멀어.
아, 구상 늦었다.
아, 아, 야, 나 존나 놀랬어, 쟤 방금.
그러니까 공포 게임인 줄. 씨.
씨발. 먼저 가, 나 죽을게. 아, 왜 이리 아프냐, 이거? 아, 5페이지구나.
야, 들어갈 수 있나? 어,
못
어, 못 가.
오페야.
들어가 이거.
못 들어가.
차가 없어.
그냥 하나 보이는 놈.
오, 지금 빨아야 되네.
붕대야.
어?